미스테리는 노래는 굉장히 좋았는데.
우리는 처음부터 사실 좀 되게.
나도 노래는 나쁘지 않았어. 그 당시에는 배드 걸보다 오히려 그 음악이 더 인기가 많았거든.
인기가 훨씬
근데 거기에 이제 안무 단장님께서 그 후렴구에 이 고개를 돌리는 춤을 이렇게 보여주신 거지.
오, 잘 돌아간다, 야.
근데
옛날 휴대폰 선전처럼.
오히려 이런 게 약간 그 당시 시청자분들이랑 팬분들에겐 되게 약간 뭐랄까, 어? 쟤네 왜
아, 그렇게 보였다고?
신선했지.
아, 신선했다고?
되게
아니 동시에 하면 더 신기하게 네 명이서 동시에.
이거는 우리가
난 정말 미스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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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테리.
한 명만 하면 멋있는데 다 같이
이런 느낌으로.
이게 한 절반 한 4분이면 2분을 돌렸어 거의.
진짜로 계속 돌렸고.
진짜 많이
이게.